수 없는 것처럼
올라가질 수 없는, 봐봐. unsurmountable, insurmountable이 뭘 꾸며줘? 문제들을 꾸며주지.
올라가지 않는 문제들처럼
그렇지. 문제들처럼 보이는 것을 뭐하니? 것을 뭐해? 이해하잖아. 만난다지. 마주친다지. 삶에서. 다시 한번 해보자.
지금
그렇지. 묻혀질 수 있어요. 그 기원이 묻혀질 수 있는 그러한 뭐 내적인 과정들에 이렇게 되는 거야. 에게라니까, to가? 이 to를 에서라고 해석하면 안 되는 거야. 에게인 거야. 이 whose의 선행사가 관계대명사 whose는 이거의 뭐뭐 한이거든. 한은 이제 동사랑 묶어서 한인 거야. 됐어, 안 됐어? 그러면 그는, 여기서 그는 누구지? 누구야? 나야, 너야? 그가 누군지 알아야 돼. 자, 그는 반응하고 있습니다. 내적 과정들에게 반응하고 있어. 그것들의 기원이 그래서 묻혀질 수 있는, 깊이 묻혀질 수 있는 그의 무의식에서. 됐어, 안 됐어? 그러면 여기서 he가 누구야? He가 누구인지 찾아봐. 또 여기다가 지금 유래한다 해서 in을 넣으려고 그랬잖아.
유래한다고요? 유래한다는
유래, in이 결과야. 얘하고 정반대가 from이야. From은 원인이야. 갔어, 안 갔어요? 대단히 중요하지. Make sense는 일리가 있단데, makes little sense잖아. 그러니까 거의 일리가 있어, 없어?
네.
거의 일리가 없는, 거의 의미가 없는 이런 뜻이야. 거의 의미가 없는 그런 연극으로 결과 나올 수도 있어요. 됐어? 누구에게?
우리에게 이 순간
다시 해보자. The moment까지 했는데, this부터. 지금 purpose는 목적이잖아. 그러면 it과 purpose 사이에 뭐가 생략된 거야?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 아니야.
네, 알아요.
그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무엇을 제공하는
그렇지. Approve는 승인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야.
아이들의
승인하다, 인정하다.
에 대해 승인하는 것은
어쩌라고? Without interfering 해줘. 지금 반면에를 선생님이 동사랑 묶으라는 거를 있잖아. While 다음에 while의 intention들랑 생략된 거요. 주어와 비동사는 항상 세트로 생략돼. 너 지금 너무너무 잘했는데 주어가 없잖아요를 나한테 따졌단 말이야. 어? 됐어, 안 됐어? 이건 정말로 좋은 현상인 거야. 너무나 주체적으로. 이해 갔어, 안 갔어? 반면을 아까는 씨 내가 반면에는 주어가 없잖아 했을 때 네가 while 동안으로 돌렸지. 됐어, 안 됐어? 이거 생각해보니까 왜 반면에야? 왜 주어가 없어? 왜? 생략이 됐으니까. 이해 갔어, 안 갔어? 다시 해봐.
Divert는 방향을 빗나가게 하다는 뜻이야. 이렇게 가면 이렇게 빗나가게 하다가 divert야. 됐어? 빗나가게 하다. 자, 이거 잠깐만. 아이씨. 이게 왜 중요하냐면 시험에 이건 꼭 나옵니다. 꼭 나와. 꼭. 뭔 소리예요? 이게 ing지. 어? 그럼 여기는 씨 뭐가 와야 정상이야? 이것도 ing가 와야 되는겨? 그럼 and하고 eventually 사이에 뭐가 생겼던 줄 알아? 알아맞혀봐. And하고 eventually 사이에 생겼던 게 뭐야? 이게 왜 ing가 와야 되는지. 어? 이게 from이 생겼던 거야. 뭐라고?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면 eventually finding 안 하고 어떻게 나올까? Find 하고 나오는 거야. 이해가 안 가? 왜 find 하고 나올까?
저거에
잠깐만. 이게 divert가 하나고 find가 이빠가 되는 거야. 그럼 여기 주어가 누구니?
뭐요?
Divert하는 주어가 누구야?
노력이요, 노력.
노력들이지. 노력이 찾게 되는 거야. find를 쓰게 되면. 무슨 말인지 가안가? 그럼 find가 답이 돼, 안 돼? 아니, 틀려, 안 틀려? Find는 틀린 거야. 그러니까 finding만 답이 되는 거야. 맞는 거야. 갔어, 안 갔어? 시험에 꼭 나옵니다. 이게 무슨 구조가 되다 말다 그랬냐면, 어?
동사가 뭐예요? 동사가 뭐예요?
동사는 이되지. 이씨, 봐봐. 되게 너무나 쉬운 거야. 보여, 지금? 아니, 뭘, 씨. 너 지금 보여, 안 보여? 이거 해석해봐, 가로. 지금 봐봐. 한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어? 많은 사람들이 뭐 하는 이유야? 많은 사람들이 연기하는, 일들을 연기하는 한 가지 이유는, 됐어, 여기까지? 그들이 해야만 하는. 이것은 물건 것이야. 됐어, 안 됐어? 그 다음에 이 that은 명사절 that 것이고, 여기 is가 동사이기 때문에 being을 쓰면 틀린다는 얘기고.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그럼 다시 한번 해봐. 끊을 때, 어? 네 맘대로 끊으세요. 잘 봐. 그들이 그것들을 할 것을 끊어도 되고, 그들이 할 것을 끊어도 돼. 갔어, 안 갔어? 근데 네가 웬만큼 고수가 되면 여기까지 한 번에 끊을 수 있어. 그들이 그것들을 빈약하거나 잘못하거나 빈약하게 할 것을. 갔어, 안 갔어?
네.
어.
이 앞에 as는 그만큼이고요. 뒤에 as는 만큼이야.
그만큼 빨리
그만큼 빨리 쓰는 것이다. 그만큼 빨리 쓰는 것이다.
만큼 빨리 얼마만큼
뭐만큼? 좋아. 컴마 ing. 개정하다. 그러니까 with regard to는 뭐뭐와 상관없이, with가 붙으면 관련하여고요. without이 붙으면 상관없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without이 붙었으니까 상관없이고, 이걸 revise는 개정하다. 왜냐면 vise가 보다거든. 개정하러 되돌아갈 수 있고요. 그리고 polish는 닦다 문지르다는 뜻이야. 뭐라고? 닦다 문지르다. Polish 뭐라고?
문지르다.
그러니까 매끄럽게 하다 이런 뜻이지.
가정법 아니에요.
가정법 맞는데 그것을이 아니고 왜 그것이냐면 봐봐. 내가 쓴다면 이게 때만 쓴다면이야. 내가 알 때만 쓴다면 됐어? 뭘 알아? 그것이 됐어? 뭐 할 거라고 알 때만 써. 뭐 할 거라고 완벽할 거라고 알 때만 쓴다면 난 여전히 작업하고 있을 거야. 나의 첫 번째 책에서. 가사 안 갔어? 다시 해봐. 지금 이게 stick이 고착하다라는 뜻의 과거 분사거든? 그러니까 네가 여기서 스틱 그러면 안 돼. Stuck 그래야 되는 거야. 왜냐면 너는 고착되기 싫어. 근데 너를 고착되도록 만드는 거니까. 네가 붙어 있는 게 아니고. 됐어 안 됐어?